마태복음 이십사 장 강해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은 이십일 절입니다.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자, 우리가 가장 먼저 볼 단어는 바로 베레시트, 어, 태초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창세기 일 장 일 절 처음 사용된 단어이고요. 이 베레시트는 처음 시작, 태초, 으뜸, 장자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어, 여기에 이 미니 맴이 붙어서 바로, 어, 무엇 무엇으로부터, 어, 전치사 단어 앞에 이 맴이 붙어 전치사가 붙어서 무엇 무엇으로부터, 그래서 태초로부터 어, 라는 것이고, 자, 이 하올람은, 이 올람은 영원, 영구, 만세전, 영원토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앞에 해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하올람, 어, 정관사가 붙어 있고요. 자, 그래서 어, 세상 시작으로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일이라는 것은, 이런 표현은 히브리어 베레시트 태초와 올람, 어, 세상 그리고 영원의 결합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역사의 전 구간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상 시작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이 큰 환난은 하나님이 창세로부터 준비하신 마지막 정화, 정의와 구속의 절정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환난이란 단어를 사용하시기 전에, 자, 어떻게 우리가 행동해야 되는지, 어떤 상태로 우리의 내면이 어, 만들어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먼저 큰 환난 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어, 십오 절서부터 이십 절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인용해서 십오 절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는 것을 보게 될 때에 십육 절에 산으로 도망하라, 십칠 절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라, 십팔 절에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아보지 말라. 자, 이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어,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보면 아이 밴 자와 젖먹이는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이십 절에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자, 이것을 문자적으로 보면, 어, 전혀 해석이 안 되는, 어, 그 난제, 어, 구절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게 원어로 자세히 돌아, 어, 들여다보면, 자, 안식이라는 뜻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좀 하느라고 길었습니다. 자, 미완성된 상태의 신앙, 어, 안식일에 겨울에 어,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은 미완성된 시, 어, 상태의 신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참 안식에 참여하지 못하는 상태, 어, 그런 상태를 어, 의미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자, 안식이 무엇인가? 안식은 하나님의 상태가, 하나님 자신의 상태가 바로 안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만들어져야지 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도망이라고 사용된 단어만으로서는 어, 피난처, 도피처, 보호처로 더 많이 성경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우리 번역본에 도망이라고 하는 거하고 보호처나 도피처, 어, 하나님 안으로 가는 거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도망은 어, 갈 목적지가 없이 어, 위험에 처했을 때, 예를 들어 불이 난다든지 산사태가 날 때, 어, 그런 환난이 닥쳤을 때 어, 무작정 그 상황을 피하려고 무작정 달리는 것입니다. 그거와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이미 정해진 그 도피처를 볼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망은 피난처, 하나님의 보호처라고 하는 것이 더 맞습니다. 자, 하나님께 피하라는 것은 즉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메시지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 큰 환난 때에 어, 나, 내 안에 거하라는 것이에요. 나에게 도망을 와라. 나에게 피난해라. 내가 유일한 도피처이다. 아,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은 종말의 핵심 주제 중 가장 어, 핵심 주제인 바로 큰 환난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큰 환난은 차라, 차라 가돌이 사용되었습니다. 이 차라는 역경, 고뇌, 고통, 재앙, 압박, 환난 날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이 가돌은 큰, 무거운, 장대한, 큰 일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라는 어, 이 좁힘, 음, 그리고 정화와 영적 압박의 의미가 있는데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은혜의 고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가돌은 어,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대한 계획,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는 통제가 불가한 어, 그러한 어, 큰 일, 어, 장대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큰 환난이라는 말은 문자적으로는 심한 압박을 뜻하는, 뜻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죄와 불의로 가득 찬 세상을 영적으로 압축시켜 정화하시는 과정을 상징합니다. 대환난의 때는 세상 시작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큰 환난이 있을 것이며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이 이번 이십일 절의 어, 내용인데, 이거는 완전한 마지막 시대의 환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종말 예언 중 하나입니다. 어, 이미 어, 예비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큰 환난이란 말씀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깊은 뜻을 보면 어, 큰 환난, 어, 히브리어 차라는 단순히 고난이 아니라 좁히다, 압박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즉 악과 불의가 한계까지 몰리는 정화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좁힘, 정화, 영적 압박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은혜와 고통이 함께하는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가돌은 크다 라는 뜻인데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을 나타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환난은 단순한 재, 재앙이 아니라 파멸이 아니, 아니고 정결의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새롭게 하시기 위한 영적 압박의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칠 절에 보면 야곱의 환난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고난을 통해 정결케 되고 그 가운데서 구원을 받게 된다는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환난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전에 마지막 회개의 시간, 또한 마지막 정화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난에 대한 성경 말씀 구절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칠 절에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라. 다니엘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으리라. 스가랴 십삼 장 팔 절에서 구 절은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건져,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자, 삼분의 일은 남는데 그 삼분의 일도 하나님께서 연단한다. 자, 금같이 시험할 것이다. 그때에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피해 간다, 좀 생각해 어, 보셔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어, 스가랴 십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라. 계시록 십육 장 세상의 악이 점점 정점에 달한 시기는 진노의 대접의 재앙의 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십육 장은 어, 진노의 대접의 재앙을 말하는데 그 중에서 십팔 절을 보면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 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어, 이같이 큰 지진은 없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요약을 좀 하면 종말의 큰 환난의 목적은, 큰 환난은 단순한 파괴 시기가 아니라는 것, 하나님의 백성을 정결하게 하고 새 시대를 준비하는 정화의 시간이라는 것, 죄와 불의의 세상이 종결될 때, 또 남은 자들이 정결케 되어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때이며, 따라서 환난은 끝이 아니라 새 창조로 가는 진통의 시기이고, 큰 환난은 하나님의 심판이자 구속의 통로이며 이스라엘과 열방이 정결하게 되어 메시아 왕국의 도래를 맞이하게 될 것이며, 어, 종말의 목적은 심판이 아닌 정화이고 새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는 영적 진통의 과정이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자, 종말 이후 새로운 시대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고 또 십 절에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 내적인 준비의 시대에 영적으로 깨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